일진회. 대한제국 말에 일본의 한국 병탄 정책에 적극 호응하여 그 실현에 앞장선 친일단체. 천구백사 년 일본이 고문정치만으로 한국 정부를 간섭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친일적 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조직한 단체이다. 러일 전쟁 때 일본군의 통역이던 송병준과 구독립협회의 윤시병, 유학주 등이 천구백사 년 팔월 십팔일 유신회를 조직했다가 팔월 이십일 일진회로 고치고 회장의 윤시병, 부회장의 유학주를 추대하여 발족하였다. 이 단체는 일. 왕실의 존중, 이. 인민의 생명 및 재산 보호, 삼. 시정의 개선, 사. 군정, 재정의 정리 등 사 대 강령을 내세우고 국정의 개혁을 요구하는 한편 단발과 양복 차림으로써 부일의 결심을 나타내게 하고 문명의 개화를 급격하게 서둘렀다. 처음에는 서울 지역만을 중심으로 하여 지방에는 그 세력을 뻗치지 못하였으나 지방 세력으로서 동학당의 친일 세력인 이용구의 진보회와 같은 해 십이월 이십육일에 합동하여 십삼 도 총회장의 이용구, 평의원장의 송병준이 각각 취임하였다. 천구백오 년 십일월에 개최된 총회에서는 회장 이용구, 부회장 윤시병, 지방총장 송병준, 평의원장 홍긍섭을 선출하여 일본인 고문 모치츠키 류타로 망월용태낭과 함께 적극적인 친일 활동을 전개하였다. 같은 해 십일월 십칠일 을사늑약 체결을 십여일 앞두고 한국의 외교권을 일본에게 위임함으로써 국가 독립을 유지할 수 있고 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내용의 선언서를 발표하였다. 한편 국채보상운동이 전국적으로 전개되던 시기인 천구백칠 년 오월 이일에는 정부 탄핵 문제를 제출하여 국채보상운동으로 야기된 모든 사태가 구한국 정부의 잘못이라고 공격하기도 했다. 같은 해 칠월 십팔일 헤이그 특사 사건을 계기로 고종이 양위하게 되고 한국 군대가 해산되자 전국 각지에서 봉기한 의병들은 일진 회원들을 도살시키고 일진의 지부 및 그 기관지인 국민신보사를 습격 파괴하였다. 천구백구 년 이토 히로부미 동방문이 하얼빈 하비빈에서 암살된 이후부터 일진회의 매국 행위는 더욱 가열되어 국권 비탈안을 순종에게 몇 번씩 상주하기도 했다. 이에 중추원 의장 김윤식 등은 송병준, 이용구 등의 처형을 정부에 건의하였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. 일진회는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이일 조약이 체결된 후 구월 이십육일 일제의 앞잡이 노릇을 끝내고 해체되었다.